약간 공, 공기가 너무 섞여서 따라하기가 힘들어.
<laughs> 그거 라자다 야. 애쉬까지 있네. 아 그랬다 야. 어 뭐야 라자 아니었어.
어, 미안하다. 못 봤다, 야.
나 어차피 힐 밴이었어.
내가 계속 치유해주겠다.
아 쟤.
혈군이 죽었어.
도움이 필요하다.
아, 내가 원하는 위치에 떨어지지도 않아.
힐 밴까지.
어떻게, 아, 이거 감도 어떻게 해야 되냐, 이거. 야, 이게 떨어졌냐?
내가 계속 치유해주겠다.
아, 근데 힐을 못해서 이거 뽕이 없다, 야. 뽕 쳤어야 되는데. 어, 이거 솔저 좋았다.
야씨 힐러를 계속 묶었는데 왜 이렇게 힐이 아쉽게 나냐. 잘 잡네. 호나 조심해라.
솔저 너무 위험한데, 이거.
넌 내가 지킨다.
원하는 위치가 거기였어?
아니?
뽕검이냐?
넌 강해졌다. 돌격해.
아, 튕겼다, 씨.
내가 계속 치유해주겠다.
힐인데, 저거 못 살리냐?
호그 배달 안되네. 뽕이나 채워라.
어?
뭐야 비비지 왜 죽었어? 내려갈까?
어, 아니. 여기 호그 있다.
호그 온다.
와, 밥 뭐야.
재울 필요가 나이스.
우리 자탄. 자탄 쓰러 나가, 빨리. 뽕검 온다! 아, 죽었다. 아, 아, 다이너마이트 너무, 너무 기가 막히게 들어왔다, 이거. 아, 이 새끼 왜 자탄 쓸 생각을 안 해? 다 터졌네, 이거. 아씨. 야, 자탄 용 쓰라고, 새끼. <laughs>
<laughs> 더 크게 말해, 더 크게.
실력이 매너라며 존나 매너 없네. <laughs>
얘 잡아줘. 아 효과다. 빨리 잡아줘. <laughs> 아 방벽으로 살아봐 일단.
혁훈아, 가지마. 혁훈아, 가지마. 혁훈아, 가지마.
그래.
아이고.
가고. <laughs> 수고요.
야, 내 말이 안 들렸나?
내가 계속 치유해주겠다.
많이 막았다는 막지 못했다는 뜻인가?
뭐야.
용검인가?
얘는 나한테 맡겨.
이거 왜 비비러 가? 윈스턴이 비비러 갔는데.
넌 치료가
나이스.
아, 제발 와서 맞아줘.
어! 아.
아, 자리야 뭐해? <laughs> 야, 자리야 왜 왼 뒤에 가 있어?
잠깐.
배 거기 안녕.
효고야, 넌 궁 쓰고 칠십오 퍼센트 채웠는데 얘는 뭐해?
매너가 없네. 실력이 없네.
와, 진짜 개매너네 이 새끼.
<laughs> 던지냐 설마? 이 말했다고 던지는 거 아니지?
어? <laughs>
아, 내가 대신 맞은 줄 알아. 어, 이게 끌리네?
치료 실시. 다시 교전의 치료를 부탁한다.
야, 젠야타 개잘해 우리 팀. 이런 젠야타 못 만나 어디서.
끌리나?
모두 나한테 모여.
뭐야, 갈고리 빠짐.
야, 나 위로 올라가 기다려봐. 위, 너도 위에 올라가 있어.
어, 기다려야 돼?
너도 위에 올라가 있어. 자리 잡지 말고. 트레 재워놨다 여기.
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다 그건.
못 잡냐?
갈고리 빠짐. 힐 밴 같은 거 없네.
어, 뭐야, 나한테 힐 밴 들어왔어.
힐 밴 없어? 나이스.
이제 괜찮을 거야.
아, 힐.
아이고 미안. 아, 이게 자리야는 뭐 도와주질 않냐고.
아, 자리야 그냥 버리면 안 되냐? 자리야 이거 힐 줘야 돼?
아니, 힐을 주는 게 아니라 얘가 안 가주니까 네가 죽은 거야.
계속 야,
힐이.
야타가 붙, 힐 붙여놨는데? 아, 잘못 뛰어가지고 씨.
잠깐만 아프면 돼.
힐 별로.
괜찮아. 그 정도는 아니야.
아, 화물을 그냥 주네.
와, 자리야 진짜 개극혐인데 이거? <laughs>
알아. 계속 치료해 줄 테니.
예상은 했어 어쩔 수 없어.
이거 최근에 본 애 중에 제일 못한다 얘가.
힐 밴 준비해봐.
넌 강해졌다. 돌격해!
어? 힐 밴 준비하라 그냥.
점프해봐, 점프해봐, 점프해야죠.
이제 괜찮을 거야.
오케이.
마라컷?
고통을 통해 배우는 거야. 치료해.
트레 위에. 효구야, 너가 좀 마크 좀 해줘. 위에 가서.
아씨.
계속 치료해 줄 테니.
안 와?
어, 나이스 자리야.
다 비켜.
괜찮아. 그 정도는 안
공 찼어.
에임 분들 뛸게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한 발만.
아니 보고 뛸 거야. 보고. 인가?
한 발만 제발. 뭐야 이거. <laughs> 아무도 안 맞아. 이 안으로 갈까 여기? 이거 다 질를까 여기? 혁우야?
내가 계속 치유해주겠다.
지금 줄래 그냥?
넌 강해졌다. 돌격해!
야, 여기 위에 질렸다. 혁우나 내려와라.
가벼운 부상이다. 넌 무사할 거야.
아이고, 나 여기 이 층 지를라 그랬는데.
다 넣어놨어. 아이고 다 밀려있네. 왜 밀려있어?
어, 다 뒤로.
이렇게 두 명밖에 없어.
이게, 아, 이거 여기 뒤에 잡으려고 하다가 미안.
아니 그 트레 때문에 그런가?
아이고, 야, 잘못 던졌다. 아니, 여기 탱커가 여기 위에 다 올라왔었어.
해서디 마렵다 이거.
아, 이게 힐 밴 다, 다 막히네.
다시 교전에 돌입해.
아, 다, 다 피해.
아 저게 안 저거? 오우.
나 좀 옆으로 백, 뭐야. 이거, 이거, 이거 용검 오는데? 어, 나이스.
무사할 거야.
용검 했으니까 다.
에임.
소둘.
응? 호그 재워놨고.
필요했다.
야 이게 안 죽는다고?
가벼운 부상이다. 넌 무사할 거야. 치료받아.
공 찼어.
<laughs>
야, 이번에 위에서, 위에서 아래로 줄게, 잠깐만. 방벽 빼지 말아봐.
다시 교전에 돌입해.
아이고, 이거 지금 못 주겠다.
대가리 빠지고.
아, 방벽을 줘버렸네. 아이고, 방벽을 빼버렸네? 미안하다. 야, 타이밍 내가 먹어버렸네.
와 힐 밴 미쳤다 이거.
알갈. 어, 잘 뺐다. 아이고, 야.
와 이걸 따라오네 씨. 우리 딜러들 화이또.
밀리진 않아.
안되면 계속 뒤에 알았지? <laughs> 안되면 계속 뒤에. 근데 궁 잘 채우니까 그냥 해라.
아이고.
탱커라도 때려. 젠야타 죽었다. 너 조심해라.
거기 안녕.
음. 트레 계속 뒤로만 노리네.
역행 안 빼냐? 안 빼네.
네. 음, 슈발꿈.
에이, 또, 아, 자리야 또 뒤로 뺀다. 아.
어씨. 콩이 필요가 없네.
잠깐만. 알갈. 자리야 어디 갔어? 아, 다 죽었다. 아, 자리야 뭐 하냐고 진짜.
아,
아, 이 새끼 끝까지. 야, 너, 너 살 수 있으면 살아봐. 이거 뒤에, 뒤에 다시 와봐.
살았어.
어차피 은퇴는 적성에 안 맞아.
아, 이거 젠야타가 제일 먼저 죽네.
아이씨. 아나를 막고 있을 이유가 없었나? 너 내가 캐서디 하랬지? <laughs> 이거 한 포지션 다 가져와야 된다. 볼까? 공은 아니겠지 설마?
와, 이거 어디, 어디서 쓴 거야, 지금 이거?
얘야? 저 뒤에 있어. 끝, 끝이야?
와, 이거 자리야 와서 비볐으면 막았네.